안녕하세요. 돌고돌아난초입니다. 9월 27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맹맹품 2품종, 무맹 8품종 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집들이 한 난초가 들어가 있어서 전부 다 뿌리를 틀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거 쏙쏙 뽑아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은 산채 서반 단엽이라고 이렇게 소장가님 집에서 갖고 왔습니다. 뿌리는 나름대로 또 생기고 있고 다 생강점 살아있고 지금 바로 분을 틀어 가지고 그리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새 뿌리 내리고 있고요. 서반이 지금 이렇게 잘 잎이 돌아서 이렇게 한쪽씩 산채, 아마 요게 산채인 것 같습니다. 요 뒷대가 요게 산채이고 이제 여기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는 긴가 하여튼 요게 신화인가, 지금 요 신화가 이렇게 무늬가 올라오고 있는 이게 신화인 것 같습니다. 서반 아주 종자가 작습니다. 작은데 이렇게 무늬로 두 개가 이렇게 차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작은 이리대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요 상태입니다. 너무 가까이 보여서 그러나, 자, 여기가 뒤에 뿌리는 뒤에는 뿌리가 요 산채 촉 뿌리는 요거 요렇게 제가 다 있고 신화 뿌리에는 이렇게 새 뿌리가 많이 내려져 있습니다. 종자는 참 좋습니다. 종자는 잎이 완전 들어가 서반 단엽 완전 맞습니다. 이렇게 보면, 자, 이게 서반 단엽 맞습니다. 1번 산채 서반 단엽 세 촉입니다. 촉수는 요렇게 해서 세 촉을 쳤습니다. 세 촉이고요. 8에 6입니다. 가격은 28만원입니다. 자, 딱 이리 온골식하고 한번 쭉 키워 보겠습니다. 자, 이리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뒤에가 이렇게 뒤에 요 산채 쪽에는 요리 나사지, 요 다 나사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확실한 무늬입니다. 서반 무늬, 서반 단엽 확실합니다. 자, 뿌리 요리 상태이고요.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2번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장단엽입니다. 장단엽이라고 있는데, 이건 단엽 이렇게 보시면 잎하고, 자, 여기 잎 천천히 보십시오. 이 안에 그래도 들끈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 가수로는 이렇게 무슨 이렇게 호가 무슨 소매리 뭐 산채 때는 뭐가 있어서 이렇게 호가 이렇게 약간 있는 것도 같고, 하여튼 뭐 지금은 육에 그냥 장단엽 자체만 보십시오. 호는 무슨 그 신화나 이렇게 보면 약간 끄트리에 그 무엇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는데 쟤는 이런 거는 뭐 저는 착하지가 못해서 안 보여요. 이런 거는 무늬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요 뿌리하고 요게만 입이 딱 오가져서 이렇게 종자 요것만 보십시오. 단엽은 확실합니다. 자, 지금은 장단엽 맞고요. 자, 이렇게 돼가 있는 상태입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뭐 이런 거를 어디다 담그면 뿌리가 하얘지고 그런다는데 우리는 그런 거 안 하니까 이게 자연적인 뿌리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 바로 들어서. 자, 2번 장단엽 두 촉입니다. 신화 하나고요. 14에 9입니다. 가격은 13만원입니다. 이거 안녕하세요. 한테 뿌뿌대 완전 이렇게. 골도 깊고 난초는. 자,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거 산에 가려면 몇 번을 가야 뭐 하겠습니까? 자, 3번 소개하겠습니다. 3번은 입변 서호반입니다. 서호반이 아주 육질이 이렇게 이것도 안녕하세요. 잘 꾸부지도 않아요. 무늬도 아주 특이하고 진층에 항이 색감이 이렇게 싹 들어서 종자는 참 좋습니다. 요 집 난초도 종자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신화가 이렇게 하나 또 이렇게 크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근데 뿌리는 그렇게 싹 좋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가닥수가 있고 그래서 보시고 이게 내가 케어할 만하다 이래 싶으면 선택을 하십시오. 종자는 참 좋습니다. 뒤에도 그렇고요. 이 색감도 그렇고 또 요 짝에 뿌리가 또 이런 데는 뿌리가 막 나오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도 뭐 그리 썩 좋은 뿌리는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3번 입변 서호반 두 촉입니다. 10에 7이고요. 가격은 28만원입니다. 종자가 좋으니까 가격이 좀 있습니다. 종자석을 보시고 우리가 이제 요게 틀고 나면은 뒤에는 이제 안 틉니다. 소독 싹 해서 이제 심겨지면 이제 뿌리는 이걸로 이제 안 좋은 거는 안 좋다 하고 이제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뿌리 보여드릴 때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4번 선택하겠습니다. 4번 소개하겠습니다. 4번은 금종입니다. 이제 금종을 잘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금종은 요 예배도 꽃, 요 무늬도 이렇게 예쁘고 또 꽃도 황두가 아마 우리나라 황두 중에서는 이 맹맹품 중에서는 아마 이 엄지척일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이렇게 잎은 깨끗하고요. 신화 이렇게 두 개를 한쪽에서 신화 두 개를 받았는데 또 여기 보면 눈이 양쪽에 이렇게 자리 좋게 양쪽에 눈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봄 되면 두 촉을 양쪽에 하나씩 두 촉을 올려서 촉수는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는 지금 현재 이렇게 긴 뿌리 있고 이런 상태입니다. 뿌리는 신화 쪽에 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내리고 있고요. 이 짝에 눈이 붙어 있고 뿌리가 이렇게 또 내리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뿌리는 이런 상태이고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런 상태입니다.
아주 난초는 통통하게 벌브도 그 빛 좋은 데서 컸는가 벌브도 아주 좋고 그렇습니다. 저는 4번 금종 항두가, 꽃 항두가 참 좋습니다. 완전 오리지널 항두 맹아입니다. 금종 세축이고요. 13에 7입니다. 가격은 34만원입니다. 5번 소개하겠습니다. 5번은 담입니다. 담은 중투화, 원판 중투화가 피는 담인데요. 지금 담은 오늘 내가 올린 담은 이 색감이 절대 아닙니다. 이 담은 색감이 정말 극황색으로 색감이 참 예쁩니다. 근데 신화는 이것도 그 항색감이 잘 들어오고 있는데 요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 항은 들어오고 있는데 색감이 참 예쁩니다. 그런데 지금 또 색감이 자꾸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데 이 색감보다는 햇빛을 주면 참 예쁜 색감이 나옵니다. 담은 뿌리는 좋습니다. 우리가 뭐 이 정도 되면 뿌리는 참 좋습니다. 자, 이 정도 되고 야도 담도 무늬와 꽃과 같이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잘 키워 놓으시면 지금 자기 아주 벌브가 이렇게 땡실하 익어 있습니다. 벌브가 이렇게 익어서 아주 건강하다는 말이겠죠. 아주 건강하겠고요. 뒤에도 이렇게 벌브가 또 이렇게 대가 있어서 전진촉으로 이렇게 탁 앞이 탁 나와 있어서 완전 난초는 굉장히 건강합니다. 요리 대가 있는 상태입니다. 5번 담 중투화, 원판 중투화가 핍니다. 담 세촉이고요. 13에 8입니다. 가격은 37만원입니다. 6번 소개하겠습니다. 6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입변 중투도 완전 이 그대로 완전 탄엽처럼 입변이 이렇게 난초 종자는 참 좋습니다. 아주 육도 있고요. 딱 생긴 것도 늠름하게 사천왕처럼 생겼어요. 사천왕처럼 생긴 게, 근데 사천왕은 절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요 뒤에 벌브도 이렇게 땡실땡실 익어 있고요. 뿌리는 좀 끔습니다. 끔는데 뿌리는 다 이렇게 탱글탱글합니다. 이렇게 뿌리가 막 상하고 그런 거는 한 개도 없습니다. 다 탱실탱실하게. 그런데 이것도 싹 좋은 뿌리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 또 소장가님이 보시고 내가 이 정도면 키우겠다 싶으면 선택을 하십시오. 이거는 저희가 소장가님 집에서 구매를 온 난초이기 때문에 가격이 있습니다. 우리가 키우는 난초는 저희가 뭐 손해를 보고도 내놓는데 이거는 그래도 금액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고 소장가님들이 마음에 내가 종자도 좋고 괜찮다 싶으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6번 입변 중투 세촉입니다. 13에 9이고요. 가격은 25만원입니다.
7번 소개하겠습니다. 7번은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이거는 종자가 황산반인데 참 좋아서 산반이 인기가 없어도 이렇게 보시면 완전 이 산반이 참 좋습니다. 이렇게 잎도 그렇고 너무 좋아서 제가 이거를 또 누가 소장가님이 이런 산반을 찾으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고요. 지금은 약이 이렇게 묻어서 위에 얼룩이 졌지만 산반이 참 회사 산반은 아닙니다. 산반이 참 좋은 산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원래는 안 틀어야 되는데 꽃이 이렇게 두 방 달려가 있습니다. 꽃도 두 방 이렇게 달려서 무슨 꽃인고는 저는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뭐가 필란 거는 뿌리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하도 뿌리를 안 틀어서 벌브도 아주 잘 익어 있고요. 난초는 건강한 난초입니다. 이제 이래갖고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꽃을 확인해 봐야 되니까 혹시나 소장가님이 선택을 못 받으면. 자, 이렇게 보십시오. 산반이, 사장님 이거는 무슨 산반입니까? 노코
3반, 전면 3반 호로 식으로 들어있네.
전면 산반 호라, 황산반 호로 이렇게 들어가 있답니다.
황산반 호로 들어있네.
그러니까 이런 무늬가 산반으로 이 잎에 이런 무늬도 저도 이렇게 잘 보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십시오. 무늬를 일단 보십시오. 꽃은 뭐 몇 년에 달아도 되고 안 되면 뭐 또 꽃 지금 달리가 있으니까 보면 되고, 요거 일단 종자와 무늬를 확인해야 되는 게, 무늬가 뒤에서부터 하나도 소멸이 안 되고 그대로 남아서 차츰차츰 더 좋아지고 있어요. 무늬가. 그래서 종자가 좋다는 겁니다. 뿌리 상태도 나름대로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벌브 이렇게 다 익어 있고요. 또 이쪽에 눈도 이렇게 붙어 있어요. 뒤에도 그렇고 여기도 눈자리가 있고, 여기도 눈자리가 있고 눈이 한 3개 정도 눈자리가 보이네요. 세 촉, 네 촉인데 지금 보이는 눈자리만 해도 한 3개 정도 됩니다. 자, 7번 황산반 꽃 두 갱입니다. 4촉에 14에 10이고요. 가격은 45만원입니다. 8번 소개하겠습니다. 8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이 사피는 무늬도 아주 사피도 무늬도 잘 들고 잎에 잎도 예쁘고 화려하고 참 좋습니다. 진층에 무늬가 이리 들어서 난초가 참 좋은데 이거 툭 틀어서 보니까 뿌리 상태가 지금 이래서 가격을 많이 낮췄습니다. 제가 손해를 이렇게 봤습니다. 뒤에 벌브 이렇게 달려 있고요. 벌브를 자꾸 제가 하겠습니다. 뿌리 상태는 가지수는 있으나 그렇게 썩 A급은 아닙니다. 이 사피도 보시고 내가 키울만 하다 싶으면 그렇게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자, 8번 무명사피 세촉입니다. 15에 8이고요. 가격은 9만원으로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렇게 잘 보시고 키울 수 있겠다 싶으면 선택해 주십시오. 9번 소개하겠습니다.
보낼 때는 저희가 소독을 싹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니까 그런 거는 염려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9번 소개하겠습니다. 9번은 단엽, 서반 단엽입니다. 서반 단엽이 서반 이렇게 기부에 다 있고요. 잎장마다 서반이 다 남아 있습니다. 얘는 서로 서반 단엽 이쁩니다. 아담하게 아주 이쁘고요. 요 신화에는 이렇게 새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새뿌리, 생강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또 생강점 없는 뿌리도 있고 있어서 뭐 이 정도는 뿌리가 괜찮을 듯 합니다. 또 소독 싹 해가지고 또 이쁘게 심으면 난초는 괜찮을 듯 합니다. 자, 요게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뿌리도 이렇게 생강점 살아있고요. 요 신화에도 뿌리가 지금 생강점 다 내려가고 이렇게 있습니다. 9번 서반 단엽 세촉입니다. 8에 8이고요. 가격은 18만원입니다. 10번 소개하겠습니다. 10번은 전면 사피입니다. 전면 입변 사피인데 사피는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진청에 딱 서서 육도 있고 아주 그 폭도 이 폭도 좋고요. 진짜 좋습니다. 이 잎만 보고 이렇게 좋아서 아주 그냥 뿅 가가지고 그냥 덜렁 들어가지고 와서 집에 와서 탁 틀어보니까 그냥 이런 상태가 돼가 있습니다. 뿌리가 참 황당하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지금 여기 신화는 크게 이렇게 양쪽에 여기도 지금 눈 달렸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눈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 눈자리가 있고요. 그래서 신화는 두 개 달았는데 하여튼 뿌리 상태가 이러니까 제가 소장가님한테 뭐라고 뭐 하시오 마시오 말을 못 하겠습니다. 자신 있으시면 구매하셔서 키워보시고 종자는 참 좋습니다. 없으시면 그냥 저희들이 키워야 됩니다. 10번 전면 사피입니다. 두 촉이고요. 18에 11입니다. 가격은 28만원입니다.
보기 드문 사피다 참말로.
근데 진짜 아까 이렇게 선 이런 입엽에 극한 이런 사피는 참 보기가 드물어요.
아깝다. 뿌리가 참 극강으로 가는 그러니까 그런 직감이네.
그래서 아, 오래간만에 좋은 물건 하나 만났다 이랬는데 세상에 이게 아이고 이래가지고는 참 우리 사장님 좀 캐야 될 것 같아요. 뿌리를 내려가지고 가격을 좀 물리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래도 키워보겠다 싶으면 선택하시고 소장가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게 오늘 1차 토요일 1차 마지막 난초입니다. 2차는 뿌리 좋고 좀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 뿌리 안 좋은 거 이렇게 소개시켜서 죄송합니다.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laughs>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차 1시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돌고 돌아 난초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또 1시에 2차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2차에도 좋은 난초가 올라갑니다. 구경도 하시고 마음에 있으면 문자도 주시고 구매도 하시고 그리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2차에 또 찾아뵐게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